그렇겠지 하지만 좀 뭔가 좀 석연치 않고 과연 그럴까 하는 기분도 드시죠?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직접, 직접 오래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거기 가서 그 시청 직원 전체에게 회복탄력성 교육을 해드렸거든요. 그런데 그만큼 우리가 뭐 한 이
어디 그 산속에다 갖다 버리던 그런 상황이 들었을 때 그때 자기가 처음에는 막 살려고 어떻게 하면 도망을 갈까, 어떻게 하면 막 그
거든요. 어, 고등학교 때 학생회장 선거 나왔다가 선거 그거 말이 하나도 생각 안 나가지고 떨어졌어요. <laughs> 근데.